나물결 방향이 어떻게 돼 있어요? 보세요.
오, 둘째 유빈 씨 역시 자신의 장기를 살려 마을 어르신들에게 미술 공예를 가르치고 있는데요. 붙임성 있는 성격 덕분에 인기가 아주 많은 강사랍니다.
딸 같기도 하고 선생 같기도 하고 너무 상냥하고 이뻐. 보고 싶어서 눈물을 흘렸다고. 예. 예. 그동안 일주일 동안 안 봤다고. 이 선생님도 이렇게 오셔갖고 이렇게 해주고 너무 좋지.
얘들아, 우리 오늘 이거 뭐야? 이거.
쌀.
쌀 뭐 하는 거야?
밥.
밥 하는 거지?
네.
이렇게 이렇게 씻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씻는 이유는 쌀알이 부서지지 말라고 그렇게 하는 거야. 쌀을 씻고 밥솥에 넣고 그다음 뭐 누르면 돼?
첫째 선영신, 마을 아이들에게 밥을 짓는 교육을 하는 중입니다. 스스로 밥을 지으며 우리 농산물의 소중함을 느끼고 독립심도 기르기 위해서라죠.
세 번이나 네 번, 맞아. 여러 번 씻어. 우리 네 명이지? 그러니까 네 번 다 한번 해보자.
이번엔 제철 두릅으로 직접 전도 붙여보는데요.
오, 어때? 무슨 소리가 나?
지글지글.
지글지글지글지글 소리가 나지?
저희 친할머니가 산에서 두릅 그걸로 저 혼자 그리고 며칠 전 주말에 먹었어요.
주말에 먹었어. <laughs> 맛있겠지?
맛있겠다.
맛있겠지. 이런 걸
그러니까 요즘에 대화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소통의 기회가 좀 적은 것 같아요. 근데 같이 밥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좀 이야기가 되는 것 같아요. 음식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오늘 뭐 했니? 라고 얘기도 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밥 한 끼를 나눈다는 것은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것이 아니죠. 마음과 생각을 나누는 일이기도 합니다.
예뻐.
네 자매 역시 음식을 나누는 시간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이게 그래.
아, 진짜? 뭐 식자재가 지천에 널려 있어서 나올 때마다 뭐 국수도 해먹고 뭐도 해먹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가족처럼 많이 만나게 돼요. 먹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이게 먹는 거에 정난다고 저희만 먹는 게 아니고 뭐 먹을 거 많이 하면 누구도 알아, 누구도 알아 해서 하다 보면 어떤 때 20명이 모일 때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냥 같이 밥 먹고 같이 설거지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냥 더 정이 나는 것 같아요.
매달 19일이면
나눌까?
절반으로
식구데이란 이름으로 음식을 만들어 먹는다는 자매들입니다.
잠깐만요.
오늘은 돼지고기 수육을 할 생각인데요.
사과가 중요해요. 사과를 납작납작하게 썰어서 고기를 다 덮어주는 거예요. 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네, 그다음에 이제 물을 안 넣고 하니까 사과의 수분이 또 고기에 잘 스며들어가지고 굉장히 맛있게 되더라고요.
연육작용.
육수 없이 오직 사과와 양파만으로 고기를 익히는 방식입니다. 고기의 잡내를 없애고 연육작용을 일으켜 육즙 가득 품은 부드러운 고기가 완성됩니다.
그래?
파 강회할 거예요. 파가 지천에 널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양념으로만 쓰기에는 사실 좀 많거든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걸로 김치도 담고 이렇게 강회도 하고 전도 부치고 이러는 거죠.
익힌 쪽파는 찬물에 담가 식감과 색을 살리는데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야, 우리 컨셉은
쪽파를 이용해 각종 채소를 말아 완성하면 영양도 톡톡이 챙기는 쪽파 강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봄에 파릇파릇 파가 얼마나 이쁘게 올라오는데요. 보이는 것만큼 맛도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 매울 것 같은데 단맛이 나요, 파가.
먹을 줄만 알죠. 이런 거는 안 해봤네?
이렇게 놓으면 안 풀려.
네.
언니 고수 봐봐. 냄새가 장난 아니야.
아우, 향 좋지?
응.
맞아. 야, 나 이거 어제 캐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다고.
아, 향 너무 좋지, 언니.
너무 좋아. 그래, 무주 사람들이 이걸 먹어야 돼.
그니까.
그냥 고수가 일상이에요. 근데 이게 사람들은 냄새나서 싫다는데 여기 사람들은 지역 사람 이름을 인증하는 게 고수예요.
네. 그러니까 고수를 못 먹는 사람은 무주 사람이 아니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네, 무주에 살면 고수는 필수입니다.
이걸 먹을 수 있냐 없냐?
독특하고 강한 향을 가진 고수, 무주에선 요리에 풍미를 더해주는 중요한 식자재입니다. 이렇게 각자 수확한 농산물들을 한데 모아 함께 나눌 음식을 만드는 과정이 또 자매들에겐 즐거움입니다.
고춧가루 이쪽에다.
고춧가루도 색깔 너무 예쁘다.
그치, 태양초야. 이거 작년에 엄마 농사 지은 거.
그니까.
저희 농사 짓는 거 이런 경우는 수확해서 같이 좀 나눠 먹기도 하고 하죠.
뿌려주세요.
도시에는 옆집에 누가 사는 줄도 모르는데 우리는 진짜 이렇게 음식도 나눠 먹고 같이 하고 진짜 언니, 뭐 동생, 우리 가족보다도 더 가까운 그런 사이 같아요.
자주 봐서 그런 건 수도 있겠죠.
자주 봐서 그렇고 이렇게.
그런 김에 서로 만나기도 하고 그런 핑계로 만나죠, 만나. <laughs>
또 제철을 맞은 음식이 있는데요.
다슬기 잡으러 가야 돼. 다슬기? 무주가 청정 지역이다 보니까 다슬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도 저희가 잘 보존하고 가꿔야 되는 것 같아요. 환경은. 네. 그래야 이런 것들도 맛있는 것도 오래 먹을 수 있고.
고추 넣어줘.
다슬기와 찰떡궁합이라는 부추를 더하면 가슴속까지 시원해지는 다슬기 맑은 탕이 완성됩니다.
마늘 넣고 청양고추예요. 단맛이 나고 식감.
아, 단맛이 나고 아삭해서 사과를 넣어요. 네. 돌나물이에요. 들어갑니다.
상큼한 사과 물김치 하나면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온다는데요.
아, 해봐.
야, 언니 입 생각보다 작은데?
아니야, 가득 먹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능해.
사과를 너무
맛있지? 봐봐.
어때요? 사과 넣으니까 더 맛있죠?
맛있어? 됐어, 그럼.
먹어봐. 고추 넣었다.
아, 웬일.
사랑해.
역시. <laughs> 사랑이 가득한.
그치, 그치, 그치.
화끈하다.
각기 개성 있는 식자재가 만나 최상의 맛을 내듯 네 자매는 이제 낯선 이에서 가장 든든한 식구가 되었습니다. 아하, 참.
그 같이 밥 먹자 이게 굉장히 좋은 말이잖아요. 뭐 오랜만에 만나도 우리 언제 한번 밥 먹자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인데 잘 지켜지지 않는다고는 하는데 저희는 그냥 밥 먹자 그러면 언제 밥 먹자가 아니라 밥 먹자 그러면 지금 밥 먹자예요. 네, 그냥 그래서 밥 먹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많이 의지가 돼서 여기에 많이 스며든 것 같아요. 먹는 거 하나에.
정성과 배려가 담긴 네 자매의 공동체 밥상. 마을 식구들과 또 나눔의 시간을 갖습니다.
경선이는 이거 먹고 맨밥은 해줘. 자, 이제 우리 맛있게 먹자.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달래장에 비벼 먹어도 맛있어.
여럿이 함께 밥을 먹고 정을 나누던 우리의 밥상 문화는 또 이 아이들에 의해 이어지겠죠.
다음에 뭐 해 먹니? 다음에 뭐 해 먹을까? 지금 계절에 먹을 게 너무 많다.
근데 우리 아직 밥도 반밖에 안 먹었는데 다음 먹는 거 너무 잔인한 생각 아닙니까?
원래 아침 먹으면서 점심 얘기하고 점심 먹으면서 저녁 얘기하고 하는 게
좀 너무 이거 심한 거 아니에요?
우리 배는 얼마나 언제든 열려 있어.